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9장 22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 실로 짜서 세마포 속 바지를 만들고 가는 베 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는 곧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혹은 그 사람이 어떤 취향과 성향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군인이나 의사가 그 입는 옷의 기능과 역할에 따라서 다른 것처럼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세우고 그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그 역할을 위해 본문 속에서 특별히 다른 기능을 가진 옷을 지어 입도록 명령합니다. 세마포로 짠 이 옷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속에 그들의 몸을 가리우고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어 입힌 옷입니다. 그런데 이 옷에 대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특별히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이제 그 이마에 달게 함으로써 이 모든 옷이 무엇을 위한 옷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여 있는 이 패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곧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함으로 자기를 지켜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 옷이나 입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별된 옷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대면하고 주를 만나야 한다는 것이죠. 그 모든 옷이 세마포로만 지어지는 옷이었습니다. 속옷, 속바지, 그리고 그 위에 입는 옷까지도. 왜 세마포 옷으로만 짓게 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성결하고 거룩한 의의 옷, 오직 예수로만 지어지는 옷을 우리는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주의 제사장으로, 주의 백성으로 살 것을 예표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를 힘입어 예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의 삶에 추구하는 방향도 여호와께 성결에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며 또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모든 과정 속에서 자기 자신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가 드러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도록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 예수 안에서 부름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보이지 않는 세마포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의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의를 입은 자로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그 의를 따라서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 안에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군인이 전장에 나아갈 때 중무장을 하고 그리고 전투하는 가운데 자기 자신을 숨기고 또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장비를 몸에 걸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영적 전쟁의 삶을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제사장처럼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보장과 약속으로서 본문 속에서 이 제사장들의 이 치맛자락 밑에 깃에 달고 있는 석류 모양과 그리고 이 방울을 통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지켜주시리라 하시는 그 말씀의 보장을 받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약속의 징표로서 성령으로 인쳐주신 확실한 증거로 오늘 하루도 믿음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마다 이 치마에 달린 방울이 딸랑딸랑 하면서 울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사장은 이 마음에 믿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계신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배워야 하느나 하나 이 죄인된 자기 자신을 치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과 또 믿음 가운데 이 옷을 입고 나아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따라 예수님이 새 언약으로 우리에게 보증하여 주신 바대로 그 십자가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으십니다. 또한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의의 안에 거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은혜 아래 거하는 자에게 충성되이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실 하나님만을 믿고 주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하는 것과 같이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부름을 입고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담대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영혼의 닻 같은 믿음과 확신 속에 주님만을 바라고 의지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해 있고 또 믿음을 따라 구원받은 자녀라면 악한 사단의 세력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틈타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무엇도 우리를 요동치 못하게 할 것이기에 주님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굳건하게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자, 깨어있는 자, 성령으로 충만한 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세마포 옷을 입은 자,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을 받들고 섬기는 자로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부름의 자리에서 끝까지 주의 의의 옷을 입고 주님의 뜻을 받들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주님의 칭찬받는 한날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은 아버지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물으며 기도하고 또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까지 인내하고 또 참고 기다리며 아버지 하나님을 기대하여 끝까지 하나님만을 붙들고 찬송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에게 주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고 또한 교제하시고 사랑하시고 이끄시는 한날의 삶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제사장의 머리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쓰시고 또 거룩한 세마포 옷으로 머리에서 발끝까지 지어 입히셔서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음을 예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자로 믿음을 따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아무 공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시고 가리워 주시고 속죄하여 주시고 이제는 예수로 말미암아 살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십자가 우리도 지고 끝까지 따라갈 때에 한없는 은혜와 사랑이 넘치도록 오직 우리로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주를 향한 믿음 속에 오늘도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는 왕같은 제사장으로 살기 원합니다. 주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들마다 주께서 들으실 것을 믿고 영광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